네, 이제 이제 일이 막 끝났습니다. 지금 이제, 아, 내부순환로 정릉 터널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. 이제, 예. 예, 이제 오늘은, 어, 제가 이제 시내버스를 이제 그만두고 이제 택시를 이제 시작할 때, 그때 이제 그, 어, 처음 그, 어, 그, 그때 그 시내버스보다, 아, 진작 와, 웃고를 그런 후회하던 시기가 있었어요. 어, 시내버스 할 때 그때 월급도 적지 않은 거였었는데 실제로 택시로 와 보니까 어, 택시가 훨씬 낫더라고요. 그 당시에. 그때는 뭐 합승이라는 게 있었어요. 야, 그때는 벌써 열한 시쯤만 되면은 아마 사 차선이면 이 차선은 다 사람입니다. 그때는. 그때는 그 경기도 좋았고, 뭐 그때는 뭐 그 법인카드를 그때 한도 아마 그 초과해서 막 쓸 수 있고 그랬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. 어. 하여튼 그의 그때쯤에는 뭐 진짜 택시가 논하던 시대예요. 그때 택시 기사들이 돈을 못 벌었으면 잘못된 거예요, 진짜 그때는. 근데 그때 이제 그 현찰이 그 기사들이 많이 벌고 그러다 보니까는 허튼 짓을 했다고 이제 뭐, 뭐 노름을 한다든가, 어, 그렇지 않으면 좀 무슨 뭐, 그 뭐, 그, 개중에 이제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. 어, 돈이 많으니까 바람을 피우는 사람들도 있었어요. 그 돈 가지고. <laughs> 정신 못 차는 사람들이죠. 그, 그 당시에 이제 그 뭐 경마를 했다든가, 이제 포카를 했다든가, 경, 뭐 이제 고스톱을 했다든가, 그렇지 않으면 이제, 어, 외도를 했다든가, 뭐 바람을 피고 뭐 이래서 어, 탕진을 했다든가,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돈을 날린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그 택시기사 하면 뭐 바람둥이 아니면은 뭐 노름쟁이 이런 인식이 많았어요. 근데 그때는 학력들도 좀 그 수준이 많이 낮았어요. 아마 그때 국졸자, 중졸자, 어, 버스 기사들도 마찬가지였어요. 그 당시에 평균 열, 저, 학력이 중졸도 채 안 됐었어요. 그 당시는 국졸자들이 그렇게 많았어요. 사람들이 굉장히 무식했죠. 어, 지식이 짧고 그랬습니다. 그 당시에. 사람들이 무식했어요. 무대뽀리고 막 그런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그 당시는. 근데 그 당시에 이제 그, 그때는 다 뭐 카드 받는 게 현찰 받을 때였으니까, 그 그때는 착실히 돈 벌, 돈을 모으고, 어, 버는 즉시 은행에다 맡기고 이랬으면은 다들 그래도 집들을 다 샀어요. 그때 한 뭐 택시기사들 내 생각에는 한, 한 오, 육 년만 했으면 다 집 샀어요. 그때 그거 집을 못 산 사람도 바보죠. 어. 뭐 그때 당시에 어떤 사람은 강남에 그 사 층 건물 산 사람도 있다는 그런 소문이 있었어요. 그, 그 정도로, 어, 벌이가 괜찮았습니다. 그때 <clears throat> 아마 제가 그 기억에 구십오 년도부터인데 어, 어, 구십육 년도 어느 날 그 십일월 삼십일일 눈이 왔어요. 근데 낮에 눈이 많이 오고, 어, 밤에 이제 낮에 이제 저녁 무렵에 그쳤다가 이제 어두어둑해지면서 눈이 또, 또 막 퍼온 거예요. 근데 막 이미 이제 낮에 그 길은 긴, 빙판이 돼 있었어요. 근데 밤에 또 퍼보니까 그 빙판 위에 또 눈이 퍼봤어요. 근데 눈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쌓였어요, 밤에. 그래 사람이 그날이 또 해필이면 이제 그 토요일 날인가 그랬어요. 엄청나게 하여튼 그날 뭐 사람이 많았어요. 진짜 그 화장실을요, 네 시부터 한 다, 다섯 시간 소변을 못 본 거예요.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. 참, 그, 지금 제 기억에 그날, 어, 만 같이 영업이 됐다 그러면 평생을 하고 싶더라고요. 그날은 돈을 막 쓸어 담았어요. 막. 뭐 합승 뭐, 뭐, 그때는 뭐 요금이 더블 뭐, 저 일산이나 분당 뭐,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그 변두리 도시, 도시에 가시는, 신도시에 가시는 분들은 갈 수가 없었어요. 그 길 자체가 그 빙판이어가지고. 완전히 뭐 차가 빙빙 돌았으니까는 뭐. 그러니까 그때는 영등포에서 우리 그 어떤 분은 일산까지 십만 원 받고 왔다. 그때 십만 원 엄청 큰 돈입니다. <laughs> 그렇게 해서 내, 저, 내고 갔던 거예요. 그때 집에는 가야 되고. 어, 그 정도로 그때는 잘 됐어요, 진짜. 근데 이제 택시가 이제 그 하락세를 이제 타던 게 이제 아이엠에프 오고서 구십칠 년도부터 이제 망가지기 시작했죠. 예. 저, 저, 그렇죠. 구십칠 년도. 음. 이 구십칠 년도 되니까는 이제 그, 그래도 사람들이 그, 그때는 멋 모르고 썼어요. 어느 때부터 망가졌냐? 이천삼 년도부터 망가진 거예요, 실제로는. 그때까지는 사람들이 좀 그, 멋 모르고 썼어요. 근데 이천삼 년도 중반쯤 들었으니까 택시가 완전 망가지더라고요. 수입이 계속 하락세요. 늘질 않고 그냥 수평을 날리는 거죠. 그때, 아, 참, 그때가 그 시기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게 아이엠에프 오고 이제 안, 그리고 이제 그래도, 그래도 열심히 한 사람은 뭐, 그래도 유지를 했죠. 근데 그때 이제 노름을 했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완전히 뭐, 다들 망가졌죠, 그때. 어? 가정 파탄 나고 이런 집도 많았었고, 어? 애들은 애들끼리 후로 흩어지고 <laughs> 이런 집안도 많았어요. <laughs> 저는 다행히 그런, 뭐, 제가 술은 조금 좋아해요. 근데 저는 노름 같은 거, 주색 잡, 이런 잡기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저는 그런 걸 안 좋아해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저는 뭐 돈 벌으면 딱딱 우리 집사람 갖다 주고, 또 집사람은 이제 그거를 잘 또 <laughs> 그 은행에다가 또 저축하고 뭐 이래가지고, 그래서 저희는 또 이제 그 집을 사는, 집을 이제 그 늘려가는데도 큰 도움이 됐죠. <laughs> 근데 그 당시에 택시기사들 진짜 정신 못 차린 사람들 많았었어요. 그냥 경마에 한번 미치면요, 그거 끊질 못해요. 그, 그 사람들. 그리고 경마장 앞에 가면 택시들이 막 그냥 나름이 섰어요. 근데 거기다 이제 뭐 그 왜 깡패들이 꽁치돈 그, 그 이렇게 대주는 사람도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일수로 쓰면은 그거 어느 시기에 모르게 그, 그 차는 날아가는 거예요. 차, 이 개인 택시는 남바가 있어요. 남바값이. 그거를 그냥 예를 들어서 그게 뭐 한 오천, 육천 된다 그러면 삼, 삼, 사천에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. 그때 그, 그 깡패들이 와서 막 그 협박을 해 그러니까. 그러니까 그, 그 돈이 그냥 그 차는 그냥 날아가는 거죠. 그때. 아유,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그때들 진짜 그 택시 기사들은 그때들 어, 정신 차린 사람들은 그냥 밥 먹고 사, 살죠. 근데 그때 정신 못 차린 사람들은 지금도 고생들 할 거예요. 지금도. 지금도. 예, 가정 파탄 난 집도 많았었고요. <laughs> 예. 참 그때 그 택시 그 그때 그러니까 카드 나오기 전 그때가 그때 그 그때가 제일 돈 많이 벌 때 사실은요. 그때는 뭐 경비도 많이 안 나갔고 뭐 지금은 뭐 뭐 수수료 띄고 뭐 이것 띄고 차 띄고 띄고 그러면 버는 뭐 홀만 좋지 위로 낮고 밑으로 까지는 게 지금 요새 요새 추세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때는 뭐 비용이 얼마 안 나갔어요. 그러니까 뭐 그냥 그냥 남았죠. 그냥 현찰이고. 어. 근데 지금은 먼저 세금 다 내야 되고 그 당시 세금도 안 냈어요. 근데 지금은 먼저 세금 다 내야 됩니다. 지금 세금 다 내야 되고 뭐 그 수술 카드 수수료에다가 뭐 뭐 이런 콜 수수료에다가 뭐 사택 못 뛰고 뭐 또 조합비 뭐 또 이제 그 차 할부 나가야죠. 또 엘피값 나가야죠. 뭐 실제로 뭐 내 손에 쥐어지는 거는 <laughs> 삼분의 일은 다 그냥 그런 비용으로 나가야 된다고 해요. 예. 근데 그 나머지 가지고 이제 이제 사는 거죠. <laughs> 그래서 요즘은 이제 거의 이제 이제는 콜, 콜 아니면 못 먹고 살아요. 이제 지금 이제 앱, 이제 앱 깔아가지고 이제 카카오라든가 이런 거 가지고 먹고 사는 겁니다. 지금은. 그, 그 길에서 태우는 거는 오 퍼센트도 안 돼요. 실제로 요즘은. 이제 길에서 타시는 분이 누구냐? 그 뭐 한 칠십 대 후반, 칠십 대 중반 후반, 팔십 대 뭐 이런 분들, 그런 분들은 그거를 콜을 할 줄 몰라요. 그러니까는 이제 이게 폴더폰을 쓰시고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마냥 기다리시는 거예요. 근데 우리도 어떤 어떻게 태우고 싶죠. 근데 콜을 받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못 태워가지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럴, 그럴 때가 마음 제일 아프죠. 예. 저도 뭐 그 어머니나 뭐 다 그런 그 나이 드셨다 돌아가셨잖아요. 그런 그 마음을 알죠, 이제. 예.
아, 그래 제일 안타까운 게 그거더라고요. 이거 그걸 못 하시는 분들 지금 팔십 넘으신 분들 전혀 못 해요, 그런 거를. 그러니까 이제 그 그냥 마냥 그 더운 여름 막 추운 겨울에 마냥 그 길에서 서서 그걸 기다리셔요. 그럴 때가 제일 안타까워요. 진짜 좀 태우고 가고 싶은데도 이 콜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못 태우고 가지고 가는 거예요, 이제. 아이고, 그래서 이제 참 이 그 시대가 좋아져서 이제 그런 이제 그 이제 이, 이런 인터넷 세상이 됐지만은 제일 그 이제 힘든 분들이 그런 이제 세상은 빨리 바뀌다 보니까 제일 힘든 세대들이 그 칠십 대 중후반, 팔십, 저기 저 팔십 대 이제 대신 구십 대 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제일 힘드신 겁니다, 지금. 푸대접을 받고. 어? 아이고, 세월이 참 흐르다 보니 이제 저희들도 그걸 미처 따라갈 수가 없어요. 하도 보니까 뭐 저희들도 그 세상이 빨리 바뀌어가니까는 이제, 이제 앱, 저희들도 이제 그거를 앱이 아니면은 먹고 살 수가 없어요. 거의 막, 거의 아마 파-, 카카오가 한 거의 삼분의 이는 다 거기서 독점을 해놓은 것 같아요. 저희들도 어쩔 수 없이 그 불이익을 당하면서도 그걸 써야 돼요. 지금 아마 저 카카오 앱을 받는 사람도 수익이 십 퍼센트 정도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니 그거 띄고 뭐 저거 띄고 나면 뭐, 뭐 남는 게 뭐, 저는 뭐 그 유료콜은 안 했거든요. 그냥, 그냥 저는 그냥 저 싸구리 콜만 하고 있는데, 실제로 이제 그거 하시는 분들 만들어 보면은 처음에는 백에 사십을 뛰어갔다 하더라고요. 그리고 나머 나중에 이제 그거를 환불해 주는 식으로 이렇게 깎아줘 줬던 것 같아요. 그러니 그 기사도, 기사들이 그 큰 부담이었죠, 그게. 예? 어떻게 환불을 해줘도 뭐 일단은 십 퍼센트 정도 나가는 거거든요. 예, 수익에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그렇게 나가는 돈이 많아요. 그러니까 이제 뭐, 어, 그전보다 버는 액수는 많지만은 실제로 나, 그런 게 나가는 게 많다 보니까 내 주머니 지어지는 건 별로 <laughs> 없어요. <laughs> 또 차 가격도 비싸고, 지금 차가 뭐 정부에서 시-, 보조를 해둬도 지금은 이제 보통 이, 이천오백 이상 가요, 지금은. 그, 그러다 보니까 그 할부가 나가야지. 그러니까 사실 뭐 이제 개인 택시도 옛날같이 남는 게 별로 없어요. 그냥 밥 먹고 사는 겁니다. 겨우 그냥 그걸 붙이려고 그 정도죠. <laughs> 네, 오늘은 이제 그 택시 얘기에 대해서 이제 잠깐 얘기를 했네요. 다음에는 이제 제가 이제 택시를 하면서 또 여러 가지 다들 사연이 많아요. 택시 하다 보면 진짜 별의별 거를 다 봅니다, 진짜. 예, 그런 사연은 다음에는 이제 조금씩 이제 제가 말씀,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<laughs> 예, 고운 밤 되시고, 예, 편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. 예.